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 가운데 주기도문, 그 가운데 네 번째 간구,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침 식사 하셨습니까? 많은 경우 요즘 잘 아침 식사를 하지 않는 그런 가정이 많다고 합니다. 드시더라도 아주 간단하게 듣는, 드시는 경우가 많죠. 그럼에도 우리는 매일 음식을 먹습니다. 왜냐하면 먹지 않고는 살 수 없기 때문이죠. 삶의 가장, 가장 기본적인 우리의 욕구, 원초적인 문제가 바로 먹는 문제입니다. 이런 기본적인 먹는 일에 요즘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 이 어려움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니까 잦은 비로 인한 일조량 부족으로 채소나 과일의 작황이 좋지 않아 가격이 많이 올랐다고 합니다. 그런데 더 어려운 점은 채소나 과일이란 것은 뭐 공장에서처럼 즉시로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 아닙니다. 그러기에 계속 이러한 상황이 장기간 이어진다는 것이 더 어려운 문제겠죠. 어, 이런 문제 해결로 수입하면 되지 않냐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수입 과일이 국산 과일보다 더 저렴한 이런 아이러니한 상황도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마저도 여의치 않다고 하더군요. 채소나 과일 같은 것은 이 먹거리의 수입은 단지 어떤 경제적인 문제만으로 바라봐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생산하고 있는 우리나라 농업인들의 마음도 살펴야 되고 또 신선도의 문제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은 그거와 함께 더불어서 병충해들이 함께 들어올 수 있는 위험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방역에 있어서도 굉장히 꼼꼼하게 살펴야 된다고 합니다. 이렇듯 여러 측면에서 고려할 것이 먹거리의 문제, 식재료의 문제이기 때문에 주의 깊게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먹는 문제가 중요하다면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이 먹는 문제에 대해서 바라보아야 될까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렇게 점점 더 각박해지는 상황 속에서 더 많이 벌어야 된다, 더 안정적인 소득을 얻어야 된다 라고 대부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도, 우리 믿음의 백성도 그렇게 삶의 방향을 맞춰가는 것이 옳은 것일까요? 오늘 말씀은 주기도문 가운데 네 번째 간구인 일용할 양식을 구함에 관한 내용입니다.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기도의 본을 가르쳐 주시면서 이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구하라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 뜻이 무엇일까요? 뭐 한 절 되는 이 짤막한 내용이지만 이 속에는 이 땅에 살면서 무엇을 구하며 우리가 의지해야 되는지를 알려주십니다. 말씀을 통해 어려운 이 땅의 삶에서도 하나님이 주신 공급으로 넉넉히 그리고 기쁨으로 평안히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간구드립니다. 자, 먼저 오늘 읽은 주기도문 가운데 네 번째 간구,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이 구함의 주기도문 가운데 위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 보았던 이 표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머릿말, 그리고 우리가 구해야 할 것, 그리고 우리를 위해 구해야 할 것, 그리고 맺은 말, 이러한 순서 가운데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위해 간구하라는 내용 어디쯤에 위치하고 있습니까? 우리를 위해 구해야 할 것 중에 첫 번째 간구에 들어있죠. 주기도문의 위치상에서 우리를 위해 구할 것 중에 먼저 가장 앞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듯 우리 주님께서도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 가볍게 여기지 않으셨음을 우리는 이 주기도문 가운데 일용할 양식을 간구하는 그 위치상에서도 깨닫게 됩니다. 이것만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에게 먹는 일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본다면 하나님이 이 먹는 일에 대해서 어떻게 여기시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창세기 일 장 이십구 절을 읽어봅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사람에게 복을 주신 후 제일 먼저 하신 일, 바로 먹을 채소와 식물을 주신 일입니다. 사람만이 아니죠. 땅의 모든 생물들, 공중의 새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먹을 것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렇듯 우리 하나님은 이 땅의 생물들, 특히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우리들에게 이 먹는 일에도 굉장히 세심하게 배려하시고 기억하고 계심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종종 사람 중에는 이 먹는 문제, 우리 일상의 이런 기본적인 욕구를 굉장히 낮은 일로 여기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누가 있을까요? 옛날 유학 선비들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이들은 유교 사상을 학습하고 가르치는 일은 굉장히 중요하고 고귀한 덕목으로 여겼습니다. 그러나 노동하고 특히 먹는 것을 위하여 일함에 대해서는 무척이나 천시하였습니다.
저희 할아버지 세대 중에는 이런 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남자는 대부분 글 공부 외에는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대부분 어머니들이 벌어서 식구를 먹여 살렸던, 그랬다, 그렇게 살았다라고 얘기하시는 할머니들을 많이 만나보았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이런 것을 원치 않습니다. 노동하고 먹고 사는 일에 대해서 천히 여기시거나 덜 중요한 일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생명에게 반드시 챙겨야 할 일. 그러기에 주의 백성들은 이 부분에서도 바르게 깨닫고 그것을 행하라고 당부하는 마음으로 이 주기도문 가운데 이 일용할 양식을 구하기를 바라셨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주기도문 가운데 일용할 양식을 구함은 먹는 기본적인 일에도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라 라는 내용입니다. 따라해 봅시다. 먹는 일에도 하나님의 도움을 구합시다. 자, 이 내용을 바꾸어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산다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의 학업, 우리의 직장, 우리가 노동하고 직업을 가짐 그 모든 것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행해야 된다는 얘기죠. 우리가 매일 먹는 그 식탁의 자리, 먹는 밥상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얻게 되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주께서 복을 주시지 아니하면 우리는 결코 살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일용할 양식을 구함을 통하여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 성경에는 이 내용을 알지 못하고 살아갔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히려 잠시 이 땅에서 넉넉함을 누렸지만은 그 은혜를 하나님께 돌리지 않았던 사람들, 이것을 가리켜 성경에는 어리석은 부자들이라고 얘기하죠. 구약의 이 어리석은 부자 혹시 기억나시는 사람이 있습니까? 다윗 시대 때 다윗을 영접지 않았던 나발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다윗의 부하들이 나발의 양과 종들을 보호하였습니다. 그런데 나발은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나발에게 도움을 구하는 다윗과 그의 부하들을 문전박대하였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분노한 다윗이 이 나발을 잡으러 들이닥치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나발은 그만 그 자리에서 돌과 같이 굳어 죽었다고 합니다.
이 나발의 행동, 그 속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다윗이 그를 보호한다는 것을 생각지 않았다는 얘기죠. 다윗의 보호로, 다윗의 은혜로 그들이 안전하게 풍족하게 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나발은 어리석게도 그 물질의 부함을 자신이 보호받음을 통하여 얻게 되었음을 알지 못한 것이죠. 신약에도 이런 어리석은 부자가 나옵니다. 예수님의 비유 중에 나오죠. 이 비유에 등장하는 부자는 누구보다도 열심히 땀을 흘립니다. 모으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하여 더 이상 자신의 집, 자신의 곳간에 이 곡식과 물건을 둘 자리가 없었습니다. 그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심중에 생각합니다. 어, 내 곳간은 헐고 더 크게 지어서 이곳에 모으리라. 그리고 내 노후의 삶을 평안하고 쉽고 먹고 마시며 즐겁게 보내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이 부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이 부자 보고 어리석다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는 단지 자신의 노력에만 의지하여 이 모든 것을 얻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마음가짐이었음을 무엇을 통해 알 수 있냐면, 이 비유 가운데 이 부자가 생각하는 것은 이 물질의 넉넉함, 그것만을 생각합니다. 자신의 마음이 거기에 있다는 것이죠. 자신의 땀을 흘리고 노력한 가치의 결과가 이렇게 풍족하다고 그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 그 마음 어디에도 살필 수가 없습니다. 어리석은 것이죠. 우리 모든 삶은 하나님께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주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이 어리석은 부자와 같이, 이 나발과 같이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되기 때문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인이 되시기 때문이죠. 설사 잠시 하나님 없이 이 땅에서 부함이 있더라도 이것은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도록 걸림이 되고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자신이나 다른 무엇인가를 의지하지 전에 모두 하나님께 있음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공급해 주심을 우리 일상 가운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먹고 사는 일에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 이 내용에 대해서 어떤 분들은 오해하시기도 합니다. 아니, 염치 없이 하나님께 우리의 먹는 문제를 구하나? 그런 것은 요행을 바라는 사람, 노력하지 않는 사람들이나 하는 행동이야. 아닙니다. 일용할 양식을 위해 아버지 하나님께 구함은 결코 노동의 가치나 땀 흘림의 노력을 무시하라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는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성경은 결코 게으름에 대해서 호의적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근면함에 대해서 후에 그들의 삶이 평안함을 얻을 것이다, 기쁨을 얻을 것이라고 강조하십니다. 자, 잠언에 그런 말씀들이 많죠. 두 구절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잠언 십일 장 십육 절 그리고 잠언 십구 장 십구 절입니다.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게으름이 사람으로 깊이 잠들게 하나니 태어난 사람은 주릴 것이니라. 이렇듯 성경은 근면하지 말라, 결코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모든 복의 근원임을 믿고 그 맡겨주신 일에 근면한 삶의 태도를 높이 평가하셨습니다. 그것을 가리켜 지혜로운 하나님의 백성의 삶의 모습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이 근면한 삶의 태도 속에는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그 일용할 양식을 주시기를 간구하는 생활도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들이 그렇게 사셨습니다. 새벽 기도에 나가 주의 도우심을 열심히 구하셨습니다. 그리고 동틀 때 일터로 불이 나게 달려나가셨죠. 우리가 꼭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사는 방식이나 노동 환경이나 삶의 환경은 다양해졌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분명한 사실, 우리가 깨닫고 지켜야 될 삶의 모습은 하루를 시작하며 주의 도우심을 구함과 동시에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이 근면한 삶은 결코 모순되는 삶이 아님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주께서 우리의 일상의 문제, 먹고 사는 문제에도 도우시는 하나님임을 믿는 자의 삶이 바로 우리들의 닮아야 되는 삶이라는 얘기죠. 주께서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에도 귀를 기울이십니다. 이것을 믿고 하나님께 구하며 최선을 다하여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 부분에서 우리가 한 가지 짚고 넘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을 위해 노력을 해야 되냐는 것이죠. 무엇을 위해 열심을 내야 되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일용할 양식을 먹고 우리가 무엇을 위해 근면하고 땀을 흘려야 되냐는 얘기죠. 구약 성경에 하나님의 공급으로 그 주의 백성들이 살아가고 무엇을 향하여 나아가는지를 단번에 알려주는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아가는 그들의 삶의 방향입니다. 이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이 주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들은 살아간 것이죠. 자, 근데 여기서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왜 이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을까요? 광야에서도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은 잘 살 수 있다. 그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인가요? 맞습니다. 뭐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아니면 이 놀라운 광야 같은 아무것도 없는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이적을 우리가 바라보고 소망해야 된다. 아주 일부 그러한 내용도 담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 궁극적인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께 순종하여 광야를 통과합니다. 어디로 나아갑니까? 하나님이 주신 땅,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나라를 그들이 꿈꾸며 소망하며 그것을 정복하기 위하여 나아가는 것이죠. 분명히 광야에 나가 만나와 메추라기를 하나님으로부터 공급을 받았습니다. 그것을 거두기 위하여 이들은 아침에 나가서 부지런히 바구니에 담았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로, 양식으로 이들은 살아간 것이죠. 그리하여 이들이 배불리 먹고 광야에서 주리지 아니하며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힘으로 이들은 어디를 향하여 나아갔다는 얘기입니까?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구름 기둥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불기둥으로 보호받으며 이들은 약속의 땅으로 진군하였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 약속의 땅에 도착하여 이들은 농경 생활을 하며 그곳에서 역시 하나님의 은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공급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양식을 얻고 살아간 것이죠. 그리하여 이스라엘은 이 사실을 깨닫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레위기 이십육 장 십이 절입니다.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이유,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게 하시기 위하여 이들을 은혜로 공급하여 주시고 하늘의 양식으로 먹여주시고 이들을 보호하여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이 약속의 땅으로 들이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양식으로 감사함을 받는 성도가 깨달아야 할, 열심을 내야 될 삶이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주께서 공급하신 양식을 먹고 힘을 내어 주의 이름을 위하여 주의 나라를 세우고 주의 뜻 가운데 순종하는 믿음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들에게 그 은혜로 공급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양식을 통해 더욱 믿음의 삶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많은 유명인들이 어떤 시상식의 자리, 사람들에게 박수를 받는 그 자리에서 믿는 사람들이 뭐라고 감격의 인사를 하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들은 그 자리를 얻기까지 누구보다도 많은 수고와 노력을 해놨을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세세하게 꼼꼼하게 자신에게 맡겨진 일에 탁월하기 위하여 많은 피와 땀을 흘렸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그 영광을 자신에게 돌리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이 모든 것을 감당하고 누리고 이 영광을 받았음을 고백하는 신앙입니다. 단지 나의 영광을 위하여, 내가 이 땅 가운데 잘 먹고 잘 살기 위하여 하나님으로부터 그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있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나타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그 먹을 양식을 주시지 않았다는 것을 잊지 맙시다. 우리에게 주신 그 양식, 우리에게 주신 은사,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시간과 이 모든 것들 힘을 내어 하나님 백성으로 주의 영광으로 위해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간구드립니다. 자, 좀 더 이 내용을 세밀하게 살펴봅시다. 자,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자, 여기서 오늘, 우리, 일용할, 한번 거기에다가 밑줄을 한번 아니면 동그라미 한번 표시해 보십시오.
오늘은 우리가 살아가야 될 현재의 삶입니다. 과거도 아니고 미래도 아닙니다. 그런데 특별히 우리가 구할 것은 오늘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내일을 계획하지 말라, 내일을 위해서 준비하지 말라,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내일을 위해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이죠. 자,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참 이 말씀을 곰곰이 되새김질하면 참 많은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다고 합니다. 참 이건 전 굉장히 동의되는 아멘이 <laughs> 절로 나오는 말씀입니다. 오늘 얼마나 결정할 일이 많습니까? 오늘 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성도님들, 주일이지만 또 오후에 계획들이 있으시죠? 집에 가셔서 할 일이 있죠? 내일을 위하여 또 준비할 일이 있죠? 그래서 오늘 하루의 삶을 성공한 것은 내일 성공을 위한 준비라고 하지 않습니까? 초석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게 오늘도 벅찬데 내일까지 염려한다? 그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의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심을 믿는다면 내일도 어김없이 변치 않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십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내일을 계획하고 준비하는 그것을 부정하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 함께 하셨듯이 내일도 어김없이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더욱 오늘 일에 충성되는 삶을 살라는 뜻이죠. 자, 우리라는 단어를 한번 봅시다. 공동체적인 기도란 얘기죠. 나 개인만이 아니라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함께 일용할 양식을 위해 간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점점 산업화되고 개인화가 됩니다. 나만을 생각하죠. 이러한 삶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서로 돌아보며 사랑으로 섬기는 그런 나누는 삶을 살아야 됨을 다시 한번 이 주기도문 내용 속에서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나의 삶을 인도하시고 먹여주신다면 내 옆에 있는 지체의 삶도 소중히 여기시고 인도하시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공급해 주십니다. 이것을 믿고 이것을 간구한다면 남의 것을 뺏는다든지 잘못된 방법으로 남보다 더 많은 것을 누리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은 옳지 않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자, 일용할 양식. 이 일용할 양식은 바로 자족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그 유명한 잠언의 아굴의 기도와 같이 있고 없고의 문제로 인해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도록 겸손히 우리에게 주신 몫에 대해서 감사히 여기라고 말씀하십니다. 잠언 삼십 장 팔 절입니다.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이 말씀은 우리가 꿈을 가지고 어떤 미래를 향하여 더 정진하여라, 그것을 부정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필요한 양식, 다른 말로는 날마다 우리가 쓸 양식을 구하라는 그런 것이 바로 지혜로운 삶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하루만큼의 양식을 구함은 과하지 않으며 모자라지도 않는 간구입니다. 그리하여 더욱 하나님께 매일매일 감사하며 하나님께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많으면 우리가 나태해집니다. 부족하면 욕심이 생깁니다. 우리는 이 주기도문의 내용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것들 적당히 주셨음을 감사히 여기고 매일매일 그만큼 공급해 주신 하나님께 겸손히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 주기도문의 내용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오늘날 얼마나 잘못된 물질에 관한 가치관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알게 됩니다. 내일은 염려합니다. 나만 남들보다도 더 많은 것을 가지기를 원하고 남에 대해서 부러워하며 살아갑니다. 더 많이 주옵소서, 필요 이상으로 우리는 더 많이 가지기를 원합니다. 이런 잘못된 욕망에서 벗어나 주의 백성으로 주께 합당한 간구를 하도록 주기도문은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결코 하나님은 이 주기도문의 내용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인색한 사람이 되어라, 그냥 적당히 이 땅 가운데서 그냥 대충 살아라, 아무런 소망도 아무런 어떤 미래에 대한 꿈도 꾸지 말라, 그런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지시고 먹이시는 그 은혜를 힘입어 하나님께 주신 그 맡겨진 일에, 그 학업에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께 그 영광을 돌리라고 우리들을 더욱 이 땅의 삶 가운데 충성하도록 이끄신다는 얘기죠.
그 가운데 우리는 자족해야 됩니다. 함께 돌아보며 섬겨야 됩니다. 우리는 더욱 이러한 주기도문의 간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이끄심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함을 통하여 우리는 주께서 응답하신 그 약속을 얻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께서 가르쳐 주신 그 기도를 따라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이죠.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아버지 하나님께 간구하심으로 이 땅 가운데서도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은혜, 하늘에서 내려오는 그 신령한 양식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평강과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